2세대 모델이 그 무선 충전 기능이 들어가게 되면 24만 9천원이죠. 이 제품은 지금 32만 9천원이고요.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들어가고 사실 8만원 정도밖에 상승하지 않았다라는 부분 충분히. 안녕하세요, 이지입니다. 에어팟 프로가 드디어 국내에서도 출시하여 많은 분들이 Apple의 active noise canceling 기술을 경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도 빠르게 가로수길에 있는 Apple 스토어를 다녀오고 바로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기존부터 에어팟을 가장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었던 제품이기도 했고요. 현재 제가 아이폰 11 프로를 사용하면서도 메인 이어폰으로 사용하고 있을 만큼 액세서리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을 꼽자면은 아마 에어팟이 아니었나 합니다. 그런 만큼 이번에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탑재된 에어팟 프로, 저뿐만이 아니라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렸을 텐데요. 사실 아이폰 유저들이라면은 대안이 없을 정도로 높은 호환성이나 음질, 거기에 기대 이상의 노이즈 캔슬링 기능까지 갖췄기 때문에 에어팟 프로의 인기는 아마 당분간 지속되지 않을까 예상되기도 합니다. 만약 수능을 끝낸 친구들이나 혹은 이번 연말 연인의 선물 혹은 특별한 친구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로도 손꼽을 수 있는 에어팟 프로가 아닐까 합니다. 노이즈 캔슬링 기술이 탑재된 이어폰 혹은 헤드폰을 사용해 보신 분들이라면은 이 노이즈 cancelling이 주는 장점 혹은 만족스러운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 분명히 알고 구매하신 분들이 많기도 합니다. 그만큼 노이즈 cancelling은 특정한 상황 혹은 주변의 소음을 차단하기 위해서 높은 비용을 내고서라도 사고 싶은 그런 이어폰 제품이기도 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Apple에서 탑재한 노이즈 캔슬링 기술의 수준, 과연 어느 정도 수준일까? 이런 부분에 많은 분들의 이목이 집중되기도 하였습니다. 실제로 제가 들어본 에어팟 프로의 노이즈 캔슬링 기술은 무선 이어폰 중에서는 가히 최고 수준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의 노이즈 제거 수준을 보여주기도 했고요. 물론 물리적인 차이로 노이즈 cancelling이 탑재된 헤드폰보다는 뛰어난 수준이라고 말할 수 없기는 하겠지만, 이 경쟁 브랜드에서도 무선 이어폰 혹은 neckband형의 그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탑재하고 출시한 제품들이 많이 있어요. 이런 제품들과 비교하더라도 전혀 부족하지 않은, 오히려 더 뛰어난 부분도 많이 느낄 수 있을 만큼 괜찮은 노이즈 캔슬링 성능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사실 이런 성능들 경험해보고 나니 Apple의 노이즈 cancelling이 탑재된 무선 이어폰이 30만원 초반대라는 것이 오히려 더 저렴하게 느껴졌던 것도 사실인데요. Apple 에어팟 프로 가성비를 넘어 가성비 노이즈 캔슬링 무선 이어폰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이유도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개봉기를 통해서 특징, 연결 방법, 사용 방법, 팁 등에 관해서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팟프로 개봉기를 통해서 한번 특징이라든지 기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미리 좀 뜯어놨고요. 연결을 위해서 뜯어놨고, 간단하게 좀 디자인 살펴보시면은 이렇게 비닐에 들어가 있는 그 에어팟프로 케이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이어폰 팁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어폰 팁은 이렇게 사이즈별로 라지랑 스몰, 그 다음에 미디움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되게 중요한 부분인 게 요거 사이즈에 맞춰서 밀착도 그거를 체크를 해야 돼요. 그래야 노이즈 캔슬링 기능에 조금 더 최적화시키기 위해서는 요 밀착도 테스트가 굉장히 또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고요. 예, 디자인을 살펴보면은 사이즈 보시면은 약간 옆으로 좀 길어지기는 했지만 전체적인 디자인은 약간 비슷한 느낌 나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케이스를 열었을 때 이거는 위아래로 긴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제품은 옆으로 약간 좀 통통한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제품들 디자인 차이가 나는 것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에어팟프로 이제 업그레이드가 되기는 했지만 많은 부분에서 노이즈 캔슬링 부분이라든지 적응형 EQ라든지 많은 부분에서 업그레이드 되기는 했지만 에어팟도 아직까지도 굉장히 좀 매력적인 제품이기도 합니다. 특히 이제 이 제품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이런 무선 충전을 지원을 해요. 무선 충전기에 올려놓기만 하더라도 이렇게 충전이 바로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충전이 되고 있고요. 사실 QI 무선 충전 기본으로 제공해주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그 2세대 모델이 그 무선 충전 기능이 들어가게 되면 24만 9천원이죠. 이 제품은 지금 32만 9천원이고요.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들어가고 사실 8만원 정도밖에 상승하지 않았다라는 부분, 충분히 가격적으로도 매력적인 부분인 것이 사실입니다. 또 이 제품의 이제 디자인을 좀 살펴보시면은 기존보다 굉장히 좀 통통해지기는 했지만 굉장히 또 예뻐졌어요. 디자인이 저번에는 정말 단순한 그냥 콩나물 시루 같은 느낌이 많이 들었다는 것도 사실인데, 이번에는 좀 약간 이런 디자인적으로 귀에 조금 더 최적화된, 귀를 좀 더 이제 막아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이런 디자인이 좀 적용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디자인 굉장히 잘 나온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에어 덕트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에어 덕트는 이쪽 귀와 좀 일직선 방향으로 해서 귀에 이제 압력이라든지 기압 이런 부분을 조절해 주는 부분이에요. 만약에 이제 이런 노이즈 캔슬링 제품들이 이제 귀를 막아 놓고 이제 사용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 귀 안속에서 나오는 소리, 과자를 먹었을 때, 과자를 씹었을 때 나는 소리라든지, 뭐 구두를 신고 걸으시는 분들, 뭐 또각또각 할 때 그런 소리가 굉장히 거슬리거든요. 요 마이크와 에어 덕트를 통해서 그런 사운드까지도 잡아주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에어팟 프로의 좀 특징이기도 합니다. 또 이제 이 안쪽에 있는 마이크가 이렇게 두 군데가 있어요. 이쪽 바깥쪽에 있는 마이크는 사운드가 들어오면은 그 사운드를 이 안쪽에서 체크를 해서 그 상쇄되는 주파수를 쏴주면서 소리를 제거해 주는 거, 이런 방식이 노이즈 캔슬링 방식인데요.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그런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동일하게 적용을 하고 있고요. 안쪽에 있는 마이크는 또 적응형 EQ를 제공해 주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 귀마다 모든 그 사람들의 귀가 다 동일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미세한 주파수의 흐름, 귀 내부 형태에 따라서 음질을 최적화시켜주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에어팟 제품들 특징이기도 하죠. 굉장히 좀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연결성이 굉장히 뛰어나다라는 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커버를 열면은 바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 제품과 이렇게 연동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처음 연결이 안 됐던 제품도 이렇게 바로 한 번도 연결한 적이 없지만 이렇게 주변에 있으면은 이렇게 바로 인식을 해갖고 잡을 수 있는 것, 뭐 이런 것이 특징이기도 합니다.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이쪽에 잡혀 있기 때문에 이쪽에도 자동으로 연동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아이폰, 아이패드를 쓰시는 분들은 활용하실 수 있게 이렇게 연동이 된다라는 부분, 뭐 한번 연결해 놓으면 굉장히 편리하게 쓰실 수 있는 게 또 에어팟을 쓰는 뭐 이유이기도 하겠죠. 이 에어팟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연결해 놓고 쓰시면은 사실 문제 없이 쓰실 수가 있는데, 이번 제품 같은 경우에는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조금 세팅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블루투스 화면으로 들어가시면은 여기에 느낌표 하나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들어가시면은 여기에 에어팟 세팅할 수 있는 이런 화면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보시면 소음 제어, 노이즈 수용과 노이즈 감쇄가 있어요. 노이즈 감쇄는 말 그대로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지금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 저는 지금 에어팟 프로를 꼽고 있는데 굉장히 지금 중간 뭐 이게 밖에 소음이 차단된 느낌입니다. 꽉 막힌 느낌이에요. 그리고 좀 약간 멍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이 상태에서 주변에 지금 소음을 다 제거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노이즈 수용을 누르게 되면은 보통 이제 다른 제품에서는 transparence 기능이라고 그러죠. 주변의 소음을 같이 좀 들을 수 있도록 이제 좀 뻥 뚫린 느낌. 좀 귀가 지금 제가 하는 말도 잘 들리고 밖에서 나오는 소리도 잘 들려요. 그래서 음악을 들으면서 혹은 이동을 하면서 쓰실 때에는 이런 노이즈 수용으로 바꿔놓고 쓰시다가 이제 차량에 앉거나 뭐 혹은 지하철에 앉거나 그 다음에 뭐 이제 좀 조용한 카페에서 좀 조용하게 나만의 시간을 갖고 싶을 때, 이럴 땐 노이즈 감쇄로 맞춰 놓으면은 또 굉장히 소음을 차단시켜주는 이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이런 노이즈 cancelling을 사용하시기 위해서는 약간의 테스트가 필요합니다. 아까 전에 이어폰 팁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린 게, 이어폰 팁을 통해서 귀를 한번 막아주고, 그 막아준 게 물리적으로 한번 막아주고, 거기서 이제 주파수를 통해서 이제 조금 더 완벽하게 노이즈 cancelling을 해주기 때문에 그 ear tip을 정확한 거를 착용을 하고 있느냐, 이런 부분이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거를 테스트해 주는 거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여기서 누르시고 하면 음악이 나오고 내가 제대로 꼽고 있는지 그거에 따라서 이 결과가 나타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왼쪽은 제대로 밀착이 되고 있지만 오른쪽은 지금 다시 조정이 필요하다라는 거, 이게 만약에 제대로 자기가 꼽았는데 꼽고 세게 누르고 잘 맞춰서 끼웠는데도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은 이건 ear tip을 조금 더 큰 걸 쓰셔야 되는 말씀이기도 해요. 제가 다시 한번 지금 테스트를 눌렀고요. 오른쪽 귀를 다시 한번 꾹 눌러서 제대로 착용을 했습니다. 이래서 밀착 정도의 양호가 나왔죠. 이렇게 되면은 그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준비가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내가 야외 활동을 하거나 이럴 때는 조금 안전상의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고 하면은 이런 노이즈 수용을 통해서 좀 안전하게 쓰실 수 있는 부분, 뭐 이거는 여기 안에서 블루투스로 들어와서 일로 들어갈 수도 있지만 이거는 쉽게 여기에서 지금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걸 길게 눌러서 이렇게 바꾸실 수도 있습니다. 워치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음악을 들어야 돼요. 대신 음악을 만약에 이제 내가 음악을 플레이를 시켜 놓고요. 음악을 들으면 이쪽에 이제 Apple 워치에서 이제 화면이 나오는 것을 보실 수 있잖아요. 여기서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노이즈 끔, 수용, 감쇄, 이렇게 노이즈 감쇄가 노이즈 cancelling이 된 상태. 지금 저는 음악을 들리면서 주변 소음이 하나도 안 들려요. 이거를 눌러 놓으면은 그래도 제가 말하고 있는 소리가 조금은 들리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이렇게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아이폰, 그 다음에 애플워치, 그리고 요 에어팟의 요 버튼을 길게 눌러서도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시끄러운 소음이 많은 곳에서 사용해 보시면은 왜 에어팟이 정말 만족스러운 그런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좀 아실 수 있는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 제품도 기존의 2세대와 동일하게 H1 칩이 탑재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 높은 배터리 효율, 한번 여기 이제 이 제품 완충을 하게 되면은 여기에 넣고 사용하다 넣고 사용하다 총 24시간을 쓰실 수 있기 때문에 배터리 성능에 있어서는 사실 불편함이 없는 것이 사실인 게, 기존의 에어팟도 배터리 때문에 부족해서 불편했다, 그런 부분을 느끼셨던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탑재하고도 기존 에어팟과 동일한 배터리 타임을 가지고 있다는 부분, 이런 부분도 굉장히 좀 매력적인 부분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H1 칩이 배터리 효율뿐만 아니라 시리 호출을 음성으로 하실 수 있다는 것도 빠른 latency, 빠른 접속이 가능하기도 하고요. 높은 연결 호환성, 아까도 보셨듯이 한번 연결해 놓으면은 제품마다 다 쉽게 연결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부분, 뭐 이런 부분이 뭐 계속적으로 뭐 에어팟을 한번 사용해 보셨던 분들이라면 이런 맛에 빠져서 에어팟을 계속 쓰고 계신 게 아닐까 합니다. 특히 또 이제 에어팟, 이번에 에어팟을 사용하셨던 분들이 아마 에어팟 프로로 많이 넘어오실 거예요. 그러면 에어팟 프로를 넘어오시면서 기존 에어팟을 처분을 해야 되냐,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의견이 갈릴 것 같아요. 저는 에어팟은 집에서 많이 사용할 것 같고요. 에어팟 프로는 야외 나갈 때 많이 사용할 것 같습니다. 특히 해외여행 갈 때는, 비행기에서 사용할 때는 무조건 필수죠, 에어팟 프로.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외부 이동할 때는 많이 쓸 것 같고 집에서는 이걸 많이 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활용 방법으로는 이게 음악을 들을 경우 보시면은 이렇게 외부 화면에서 요 버튼을 누르시면은 지금 현재 음악을 저 혼자 듣고 있지만 이 오디오 공유 버튼을 눌러 갖고 에어팟을 하나 더 연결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오디오 공유를 누르셔 갖고 두 개의 제품에서 같은 음악을 듣고 또 같은 영화를 보고 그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이렇게 활용하시는 것도 이거는 에어팟의 장점이라고 보기보다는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이런 부분에 대한 세심한 업데이트도 제공하고 있는 것이 특징이기도 하죠. 뭐 그전에는 Y잭을 통해서 두 개의 이어폰을 연결하거나 이렇게 사용하셨던 분들이 많으신데, 연인끼리 이제는 사실 이제 에어팟으로도 이런 느낌을 낼 수 있다는 거. 하나의 아이폰으로 둘이서 같이 음악을 듣고 그걸 또 무선으로 완벽하게 또 들을 수 있다는 부분, 뭐 이런 부분이 사실 좀 개인적으로는 에어팟과 에어팟 프로 같이 이렇게 좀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실 이번 에어팟 프로는 좀 아이폰 사용하는 사람들을 위한 좀 Apple의 선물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좀 꼭 한번 경험해 보라고 좀 이야기를 해주고 싶은 제품이에요. 특히 혼자서 음악을 들으면서 나만의 시간을 갖고 싶을 때 이 주변 소음을 날려버리는 이 강력한 노이즈 캔슬링 기능, 상당히 좀 매력적인 부분이기도 하고요. 뭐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이 동일한 에어팟 프로와 비슷한 경쟁사, 사실 뭐 노이즈 cancelling을 탑재하고 있는 다른 경쟁사 제품들이랑 비교해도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상당히 매력적인 부분이 있고요. 사운드도 그런 제품들 절대 꿀리지 않고요. 노이즈 캔슬링 기능은 어떤 제품과 비교해도 절대 뒤지지 않는 그런 뛰어난 성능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 가격대에서 충분히 만족할 만한 성능 경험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이번 영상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은 뭐 이쪽에 구독하기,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